자, 아, 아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다 오, 여기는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. 예. 예, 예, 예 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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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습니다. 이번는 지민이 형이고요. 저는 다음 촬영을 위해서 준비를 하러 가겠습니다. 출발! 촬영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얼굴이 비록 이렇게 좀 약간 좀 이렇게 됐지만 그래도 저는 멋있게 잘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. 화이팅. 두 번째 날 뮤비가 시작됐습니다. 지금 윤기 형이 차영 중인데 저처럼 반짝반짝 빛나네요. 돼요? 하나, 둘, 셋, 경 이번에도 사이퍼에 도전할 거니? 예, 꼭할 겁니다. 다 제가 이겨 버릴 거예요. 촬영을 하는 지금 수가 형, 이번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? 나의 개인 솔로 곡과 사이퍼 파트 4를 좋아한다. 이번 자켓 함께 했는데 파트너로서 어제 나요 시나무예요. 네 파트너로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. 네, 너무 괜찮은 조합이었던 것 같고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우연 컴백 트레일러를 너무 잘 봤는데 이번에는 좀 귀여운 모습을 볼수 없나요? <laughs> 귀여운 모습은 볼수 없다. 진영에게 물어봅니다. 혹시 제 컴백 트레일러 커버하실 생각 없나요? 하하하하. <laughs> 커버할 생각이 있냐고. 지금 내 눈에서 <laughs> 안에 입맛. 랩모아 이번 노래로 이번 앨범으로 양날개의 리더를 가려보자 하하하 <laughs> 하하하하흠 양날개를 승자를 가리자고 나김 마이클 잭슨이 이겼다 <laughs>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니다 여러분, 비땀 눈물 많이 사랑해주세요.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이호입니다.